오늘은 갤레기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초격차, 초일류 이렇게 이야기하던 삼성이 요번에 1등 자리를 내줬죠. 결국에는 기술, 디자인, 뭐 사용 편리성까지도 물론 이 한국 사람이 쓰는 사용 편리성하고 그 다른 나라 쓰는 사람들이 쓰는 사용 편리성은 좀 틀리죠. 우리는 갤럭시에 익숙한 거고 다른 나라 사람들은 그냥 뭐 코드 자판도 괜찮은 거고 이런 거니까는요. 사용 편리성 모든 면에서 밀린 거죠. 그래서 초격차라고 이야기하던 삼성이 체면을 구겼습니다. 그러고서는 삼성전자에서 출시한 갤럭시 S24 예약 판매를 시작했는데 지옥에서 살아 돌아옵니다. 지옥에서. 물론 뭐 갤럭시 S24를 써보지 않았지만 지옥에서 살아 돌아왔는지 정말 AI가 이야기대로 선전하는 대로 AI가 탑재해서 인공지능이 탑재돼서 얼마나 원활한지 진짜 전화기를 통해서 번역 없이 그대로 그냥 순식간에 번역이 돼가지고서 뭐 베트남어라든가 아니면은 뭐 다른 나라 뭐 이탈리아어라든가 이런 걸로다가 통화가 가능한지 이건 아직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개발이 됐다 그래도 과연 그게 그 정도가 어느 정도인지 좀 뭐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 갤레기라고 하는 그런 거는 그 텔레비에서 나와서 이 얘기하면서 많이 유명해졌는데 그 갤럭시 핸드폰을 갖다가 다수의 많은 그런 지금 젊은 층들이 거의 뭐 30대서부터 지금 뭐 이하로다가는 거의 다 쓰레기로 본다 이거 아닙니까? 그래서 갤레기라는 말이 나왔다 이건데, 근데 실질적으로다가 갤레기라는 말을 가장 많이 쓰는 애들은요, 지금 고등학생, 중학생, 고등학생 애들이에요. 중학생, 고등학생 애들이 삼성 갤럭시는 핸드폰으로다가 아예 취급을 안 합니다. 그거에 대해서, 그 이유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도 뭐 그런 거를 갖다가 탈피하려고 요번 S24 예약 판매 때 교육 할인으로다가 해서 12% 할인을 하겠다. 그런데 이것도 혜택을 보면은 고등학생, 대학원생만 받을 수 있게 해놨어요. 중학생은 아예 들어가지도 않았어요. 중학생은. 근데 요새요, 어지간한 게임이요, 초등 애들이 합니다. 초등 애들이 핸드폰 사양 따집니다. 왜냐하면 지들 게임해야 되는 그런 게 있어서. 그리고 게임하는 걸 그 스피커폰으로다가 게임하기 때문에 너는 네 집에 있고 나는 내 집에 있어도 한 대여섯 명이서 같이 그 게임하는 모습을 보면은 그 대여섯 명이서 같은 방에 모여서 우리 어렸을 적 하는 그런 모양새의 게임을 갖다가 각자 집에서 하고 있다고요. 스피커폰으로다가 이렇게 핸드폰 가지고 그런 걸 알아야 돼요. 근데 삼성에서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전략적인 접근이 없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그 다음에 이런 예약 판매도 만약에 이거를 갖다 마케팅적으로다가 한다 그러면은 물론 더블 스토리지로 다 업그레이드 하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애들이 이 초, 중, 고 모든 학생들이 쓸 수 있는 그런 걸로다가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삼성의 주요 뭐 물론 뭐 애플도 마찬가지만 주요 성능과 주요 사양에 대한 설명을 갖다가 최고 등급에 있는 핸드폰을 가지고 하지 않습니까? 음? 그것도 좀 별로 그렇게 일반적인 사람들이 쓰는 건 S24인데 실질적으로다가 어떤 사양이라든가 어떤 그 쇼를 갖다가 하는 거에서 어떤 발표에서 어떤 이야기하는 거는 최고 등급인 뭐 울트라 버전인가 그거 가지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런 것도 좀 더 문제시된지 않을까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인식을 갖다가 변화시키는 거죠. 인식을 아이 막상 살려고 했더니 그 기능을 쓰려면은 최고 사양 이거 벌써 야 이거를 가지고서 180만 원을 주고서 야 이거 180만 원 주고 사느니 차라리 아이폰 사지 이렇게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 왜 갤레기가 됐냐, 왜 갤레기가 됐냐라는 거를 얘기를 하니까 이 삼성과 이 기자들이 분석한 원인은 이게 키즈폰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 그래서 모든 학부모들이 애들이 게임하기를 바라지 않아요. 게임하기를 바라지를 않으니까 게임을 못하게 해주려고 애들한테 저사양 폰을 사줬다. 그러니까 저사양 폰을 갖다가 처음 접한 아이들이 아 이거 이 갤럭시 이 핸드폰 가지고는 게임이 안 되는구나. 그래서 이러한 인식이 저하되면서 성인이 되면은 애플을 사용한다. 이게 내 분석이 아니라 이게 대부분의 어떤 그 언론에서 나오고 삼성에서 이야기한 분석입니다. 그래서 삼성과 기자들이 분석한 원인은 키즈폰으로다가 저사양의 갤럭시를 사용하기 때문에 우리가 갤레기 소리를 듣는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저는 이거 과감하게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이러한 요인도 있겠지요. 하지만 이러한 요인은 너무나 작은 프로테이지라고 생각합니다. 무슨 뭐 저사양의 키즈폰을 사용해서 아이들이 갤렉이라고 그런다고요? 아니에요. 요새 애들 핸드폰이요. 고사양이에요. 고사양. 고사양 써도 애들 갤럭시는 갤렉이에요. 이 갤레기가 된 주요한 원인은요. 진짜 원인은요. 그러니까 이거는 제 개인적인 생각이니까 내가 분석한 왜 갤럭시가 갤레기가 됐느냐 하는 원인은 이 코로나 때문에 그렇습니다. 코로나.
코로나 시절에 아이들이 갤럭시 패드, 그 다음에 아이패드를 비교해 보기 시작했어요. 그러면서 아이들의 생각이 완전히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이 코로나 이전에는요, 학교에서 그 젊은 선생님들 중에서 진짜 뭐 열정을 가지고 있는 그런 젊은 선생님들, 특히 그 과목으로 치면 수학 가르치는 그 열정을 가진 선생님들이 아이패드를 사용을 했습니다. 그분들만 아이패드를 썼었어요. 그런데 코로나가 시작되면서요, 정부에서 비대면 수업을 시작했습니다. 교육청에서 무조건 비대면 수업을 해라. 그러면서 이 선생님들한테 이 전혀 생소한 비대면, 그러니까 선생님들이 알고 있는 수업 방식은요, 교육방송을 틀어주는 수업을 하셨죠. EBS를 틀어주는 방송을 했고, 자신들이 칠판에다가 이 하는 수업이었지, 비대면 수업이라는 거를 갖다가 하리라고는 생각을 안 하신 거예요, 선생님들이. 그걸 경험한 선생님들이 대한민국에 없었어요. 그 아무것도 준비가 되지 않은 상황이었단 말입니다. 아무것도 준비되지 않은 상황에서 정부에서는 비대면 수업을 실시하라, 교육청에서 비대면 수업을 실시하라, 이렇게 얘기를 해놨어요. 그런데 웃긴 게 뭐냐면 학교장이나 교감 또는 무슨 뭐 주요 보직에 있는 선생님들 중에서 아이패드로다가 아니면 갤럭시 패드로다가 수업을 해보신 선생님들이 안 계셨다고요. 패드로다가 수업을 해보신 분들이 없으셨어요. 거의 선생님들이 그 다룰 줄 아는 프로그램은요, 아래 한글, 그 다음에 뭐 엑셀 정도의 약간 오피스 약간 정도, 뭐 이 정도지 선생님들이 이 비대면 수업을 하는 거. 그런데 이 비대면 수업이 어땠습니까? 이 선생님들한테 비대면 수업을 줌으로 쏴라 얘기를 하니까, 이거 교육청이라든가 이런 데서 비대면 수업 자료를 준비하는 법, 줌을 갖다가 어떻게 하는 법, 이거 뭐 동영상 설명도 하고 강의도 하고 물론 있었어요. 이거 선생님들 교육해라. 그런데 웃긴 게 뭐냐면요, 그 교환 자료를 교육청에서, 물론 교육청에서 참고 자료를 주긴 했어요. 그런데 이 선생님들이 쓰시는 그 교환 자료를 마련해 줬습니까? 아니에요. 수많은 선생님들이 PPT라는 거를 갖다가 써봤다고요. 파워포인트를 선생님들이 처음 접해보셨을 거예요, 거의. 왜냐하면은 선생님들 아래 한글이나 엑셀이나 <laughs> 거의 아래 한글 쓰십니다. 그 수치 계산하는 것도 한시엘 정도 쓰시죠. 파워포인트 쓰시는 선생님들 거의 없습니다, 대한민국에. 그 선생님들이 파워포인트를 처음 접해보셨다고요. 더구나 한글로다가 이 교안을 만들라고 해서 처음 써보셨다고 해서 줌으로 수업을. 그러니까 이거 교안을 만들다 보니까 어떠한 일이 있었느냐 하면은, 내가 잘 나가는 교과에서 만약에 수학 선생이에요. 수학 선생님은 내가 지금 1학년을 갖다 맡고 있다 이거예요, 내가. 그럼 1학년 교안만 맡고 있었어요. 근데 만약에 내가 한문 선생님이에요. 그럼 나는 한문 선생님인데 고등학교 1, 2, 3학년도 맡고요. 또 한문 교과 시수가 없으니까 중학교 3학년도에서 중학교 2학년 5개 학년을 갖다가 뭐 맡고 있는 그런 선생님들도 계셨다고요. 그럼 그 선생님 같은 경우는 교안을 몇 개를 준비하셨어야 하냐면 학년별로 5개의 교안을 준비하셨어야 되는 거예요. 이런 그 국영수를 제외한 쪽에서의 과목 중에 이렇게 그 제 뭐 제2 외국어 과목이라든가 뭐 이런 과목 중에서 정말 엄청나게 선생님으로서의 그런 어떤 그 교육혼 이런 거를 가지고 있으신 그런 선생님들이 있으셨으니까 밤을 새면서 그 코로나 때 이 비대면 수업을 진행했지. 그 교육적인 열정 그 선생님들 그런 거 함부로 보면 안 되는 거 참 진짜 무섭더라고요. 그때 선생님들 그때 저희 쪽에도 이야기가 있었는데 볼펜으로다가 색깔 볼펜으로다가 싹 교안을 종이에다 써오셨어요. 그래가지고서 이거 교안을 PPT로다가 만들어 달라. 어? 그러고 여기 뭐 어? 그런 선생님들 많으셨다고요. 진짜 우리나라 학생들 선생님에 대한 존경을 갖다가 항상 마음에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이때 이 당시에 줌으로 수업을 하는 당시에 학생들한테 갤럭시 탭을 갖다가 주어졌어요. 신청을 해가면은 처음에는요, 선생님들한테 갤럭시 탭을 줬어요. 선생님들한테. 왜냐하면은 수업을 할 수가 있어야 되니까는 교안을 만들어라. 컴퓨터로 다 만들고 줌에서 수업을 하려니까 안드로이드로 들어가서 펜으로다가 이렇게 써가면서 분필이 있어야 되니까 그걸 갤럭시 탭으로다가 수업을 해라. 만들어라. 이렇게 했다고요. 그 다음에 학생들 중에서 자기가 원하는 학생들, 뭐 노트북이 없다든가 아니면 뭐 저기 여의치가 않은 학생들 같은 경우에서 교육청에서 지원하는 갤럭시 탭이 있었다고요. 문제는 뭐냐면은 이 갤럭시 탭이 주어진 이 교육청에서 지급한 이 갤럭시 탭이 정말 참 많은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럼 물론 아마 이런 이야기를 삼성에서 듣는다면 그럴 거예요. 유저 불량이다. 선생님들이나 학생들이 그런 뭐 탭이라든가 이런 거에 익숙하지가 않아서 사용을 못했다. 아, 물론 그런 문제 있습니다. 없다고는 그러지 않습니다. 그런 문제가 있었습니다. 하지만요, 선생님들이 수업을 하면서 아, 이건 아니다 그러신 겁니다. 왜 이건 아니다 그랬냐? 일부 젊은 그 수학 선생님들이나 이런 선생님들이 쓰는 아이패드로 강의를 하는 걸 보고 그 다음에 자신이 지급받은 이 갤럭시 탭으로 갤탭을 가지고서 강의를 하는 거가 이건 너무 힘들으니까 그래서 많은 선생님들이 갤럭시 탭 다 반납하셨어요. 그러고서는 선생님들이 자기 사비로다가 아이패드를 구입을 해서 굿노트로다가 수업을 진행하셨어요.
그런데 웃긴 게 뭐냐면 그럼 학생들은 어땠냐? 뭐 일일 그게 확실하게 뭐 이렇게 이런 사양으로 지급됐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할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선생님들한테 지급된 갤럭시 탭은 비교적 고사양의 탭이 지급됐어요. 그런데 학생들한테 지급된 갤럭시 탭은 상당히 저사양의 탭이 지급이 됐다고요. 그러다 보니까 학생들도 아이패드를 구입을 했어요. 그 다음에 노트북을 가지고 있는 학생들도 아유 강의를 듣는데 옆에서 친구가 아이패드로다가 끄적끄적 하면서 노트 필기하는 거 보니까 아 이거 편해 보이거든, 이거다 싶거든. 그러니까 아이패드로 간 거예요, 애들이. 그래서 코로나 때 이 비대면 수업, 줌 수업을 통해 가지고요, 한국에서 이 한국 학교에서 한국 대한민국 학교에서 중학교 고등학교에서 수많은 선생님들이 자비로 아이패드를 구입하셨고요. 수많은 학생들이 아이패드를 구입을 한 거예요. 물론 자기가 갤럭시 탭을 쓰는 학생도 있고요. 갤럭시 탭으로 수업을 들은 사람도 있고 노트북을 활용한 사람도 있습니다. 하지만 자기가 여건이나 형편이 되는 사람들은 어지간하면 그쪽으로 넘어갔다고요. 많은 사람들이 글로 넘어갔어요. 많은 학생들이 글로 넘어갔고요. 그러니까 이 과정을 통해서 쓰면서 느낀 거예요. 아, 갤럭시는 삼성은 버벅거려. 삼성은 필기가 안 돼. 삼성은 필기가 안 돼. 제 느낌에는 어느 정도였느냐 하면은 그 삼성 핸드폰 노트 있잖아요. 노트, 삼성 핸드폰 그 노트 옛날에 나왔던 그 노트펜 정도의 어떤 그런 그 필기 인식률하고 그 갤탭의 그 인식률이 상당히 어긋나는 정도의 사양. 이 정도 사양이었다고요. 이게 그 느낌이 그랬어요. 느낌이. 그러니까 이걸 정확하게 뭐 수치화되고 구체적으로 이야기는 할 수 없지만 자자한 이 과정을 통해서 수많은 학생들이 아 갤럭시, 아 야 저건 쓰레기야. 이게 형성이 된 겁니다. 애들한테. 그러고서는 교육청에서 지원한 이 갤럭시 탭은 반납이 돼가지고서는요 교무실에 그냥 첫 쌓여 있었어요. 이게 그게 이거를 갖다가 어떻게 하느냐고요? 아이고 그건 뭐 소문에 들었다고 그러겠습니다. 소문에. 하지만 그 학생들이 교무실 드나들고 선생님들 교무실에서 사실인지 아닌지는 뭐 선생님들도 아실 겁니다. 교육청에서 지원한 아주 그 사양 떨어지는 그나마 사양 좋은 갤럭시 탭은 그러니까 선생님들에게 지급된 사양 좋은 갤럭시 탭이 학생들에게 가고 학생들에게 지급된 더 좀 더 그거 좀 더 후진 그런 거는 그냥 교무실에 첫 쌓여서 캐비넷에 보관했다고요. 그러니까 이거는 뭐 말이 안 되네요. 그러고서 이제 코로나가 끝났어요.
코로나가 끝나면서부터 애들한테는 영상 강의, 라이브 강의를 들으려면은 아이패드가 필수적으로 필요하다라는 인식이 자연스럽게 형성이 됩니다. 거기에 이 교육청에서 이 지급받았던 이걸 또 반납을 했거든요, 애들. 그러면서 이제 보니까는 없는 집 애들이 쓰는 게 뭐냐, 어? 갤렉이다, 이거 쓰레기다. 없는 집 애들 쓰는 어떤 그런 좀 이게 내가 좀 싫어하는 건데 이런 재산 이런 걸로 그런 게 형성이 되는 거예요. 근데 애들이 아이패드를 쓰다 보니까 애플 생태계에 그냥 빠져든 거예요. 그 애플 생태계에 빠져드니까 애들한테 필요한 게 이제 뭐냐? 이제 아이폰이 된 거예요. 아이폰이. 응? 아니 생각을 해보세요. 어? 아이패드, 아이폰 필수 아닙니까? 이제 그 다음에 뭘로 가겠어요? 이제 어? 어? 맥 컴퓨터로 이제 갈 거 아닙니까? 똑같은 거예요. 어? 이걸 보면서 이번에 저는 이런 식으로 분석을 해요. 이게 코로나 당시 줌 수업, 비대면 수업을 하면서 이 갤럭시 탭을 갖다 지급을 하는데 이 부분에 대한 원활한 그 사용이 되도록 삼성에서 적극적인 지원이 있었어야 되는 거예요. 또 교육청에서도 그거에 따른 교환이라든가 이런 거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지원을 했어야 돼요. 선생님들이 정말 밤을 많이 새셨어요. 그러니까 그 선생님들 인식도 야, 이게 삼성 거 이거 갤럭시 아이들 당연히 자기들이 수업하면서 필기 이거 아니, 이게 형성이 된 거라고요. 그러니까 요새 그 저기 뭐야 아이폰 그 저기 뭐 지금 요번에 갤럭시 항상 갤럭시 마케팅 보세요. 갤럭시 탭이라든가 갤럭시, 물론 갤럭시 탭은 뭐 몇 대가 팔리는지 모르겠지만 갤럭시 탭 마케팅이라든가 그 갤럭시 핸드폰 마케팅을 보면은 항상 아이폰도 이 초창기에 그 애국 마케팅 하던 그 태극기 들고서 했던 옴니아 생각나요. 그거 왜 그 햅틱 뭐라 그러는 게 그래가지고서 이게 진짜 이게 제대로 이게 찍히지도 않을 지경의 그런 그 핸드폰을 팔았지 않습니까? 왜 나중에 그거 뭐 지원해줬습니까 제대로? 어? 다 갖다 어? 거의 거금 쓰고서는 진짜 어? 저기 했지? 어? 뭐 혁신은 없다. 뭐 아이폰을 넘어섰다. 이게 이제 불가능해요. 그런 이미지에서는 이제 왜냐면은 많은 사람들이 경험을 했거든요. 아이폰이 얼마나 좋은지, 아이패드가 얼마나 좋은지. 기존에 있었던 그 삼성이 누렸던 갤럭시에서 갤럭시가 가지고 있던 이미지, 기존에 삼성이 그랬던 그 초격차라는 이미지, 이거 찾아야죠. 이거 어려울 겁니다. 이거 한번 이렇게 무너지면, 이 정도 무너지면은요. 그러니까 제 생각할 때는 그래요. 젊은 층들 애플 사용은 아마 점점 점점 늘어날 거예요. 하고 삼성은 원인조차 못 찾고 있다고 생각해요. 그 제가 지금 얘기한 이런 그 코로나 당시에 애들이 아이패드를 경험을 하면서 패드를 경험을 하면서 이 아이폰 쪽으로다가 애들이 많이 넘어갔고 그 과정을 통해서 갤럭시는 갤레기가 됐다는 이러한 원인 분석을 못 찾고 있다 생각해요.
이런 이야기를 왜 하느냐? 이런 이야기를 왜 하느냐? 너는 무슨 뭐 애플 빨아서 그러냐? 아니요, 나 애플 빠 아니에요. 나 노트북 LG 쓰고요. 그 저기 패드는요, 그 저기 MS에서 나온 서피스 있어요. MS에서 나온 서피스 있고, 서피스 쓰고 있고, 아이패드 물론 쓰고 있고요. 아, 전화기는요, 갤럭시 폰 써요. 아, 이거 갤럭시 폰 나 쓰는 것도 이거 국내 출시 갤럭시 폰 아니에요. 이거 저기 해외 역수입한 갤럭시 폰 써요. 왜 역수입한 갤럭시 폰 쓰느냐고요? 아, 역수입한 갤럭시 폰이 가격이 20만 원 이상 싸잖아요. 아, 이거 뭐 거짓말이에요? 맞는 얘기잖아요. 역수입한 갤럭시 폰 쓰세요. 이번에 S24 나왔다고 이거 좀 기다리면은 나오겠죠. 역수입할 거 나오겠죠. 아, 그때 가지고 그렇습니다. 이건 삼성이 잘해야 돼요. 왜 잘해야 되는지 알아요? 내가 들었던 있는 국민연금, 내가 들어있는 퇴직연금, 그거 다 펀드 운용인데요. 그 펀드 중에 삼성전자가 없는 상품이 없다고요. 아유, 대한민국이 삼성공화국이에요. 그러니까 삼성이 잘 돼야 돼요. 갤럭시가 아이패드를 넘어서고 아이폰을 넘어서야 돼요. 갤레기 소리를 갖다 들을 정도면은 이거는 확실하게 이 경영층에서 인식을 해야 돼. 이거 지금 뭐가 문제인가? 야, 이게 뭔가 문제가 있다. 이거 빨리 뜯어 고쳐야 된다. 이거 인식의 전환이 필요하다. 도대체 왜 젊은 층에서 이러는가? 이렇게 생각을 해야지. 무슨 키즈폰이 어떤, 아유, 진짜 그거는 원인 분석도 지금 못하고 있는 거예요. 아이들 입에서 갤레기 소리가 나올 때는 이미 다 체험이나 이미 다 사용을 해봤다고요. 탭을. 그러고 폰을 체험을 해봤고요. 아이폰이 훨씬 낫다고요. 그거 뭐 맨날 얘기하는 거 있잖아요. 뭐 아이폰에서 문자를 보낼 때 색깔, 물론 그런 영향도 있겠죠. 그런 영향 없다고 뭐 할 수 없죠. 있겠죠. 하지만 어느 정도 지금 고등학생, 우리나라 고등학생만 돼도요, 내 집에 살림이 어느 정도고 우리 집이 형편이 어느 정도고 아이들 다 뛰어납니다. 머리 좋습니다. 걔들이 갤렉이라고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럼 걔들이 성인이 돼서 정작 내가 돈을 벌어서 내 지갑을 열을 때 갤럭시를 갖다가 구입하기 위해서 지갑을 연다고요? 아유, 꿈 같은 소리입니다. 이거 빨리 격차를 갖다가 고쳐야 되는 거예요. 이거 빨리 초격차를, 예? 삼성의 초격차 전략 들어와서 벌려놔야죠. 제 아이폰에서의 그런 어떤 뭐 그런 거에서 뭐 밀린다. 어? 그래, 이거는 아니라고. 이건 인식의 전환이라든가 이 사용자의 전환 아니라고요. 이미 기술에서 밀리고 있는 거예요. 이건 정말 내 연금이 너무 걱정이 돼서 한마디 했습니다. 제 연금이 계속 빨간색으로다가 쭉쭉쭉쭉 나가기 위해서 삼성이 잘 되기를 바랍니다.